네, 14번입니다. 기말 현재 영업부서에서 구입 시의 비용으로 처리했어요. 소모품 중 미사용액이 280만 원이 있습니다. 회사는 미사용액에 대해서 자산 처리한다. 즉 소모품으로 분개한다 그런 얘기죠. 자, 이제 이거 할 줄 알죠? 자, 우리 경리가 그러면 구입 시에 분개를 어떻게 했다고요? 비용 처리했다는 얘기는 차변의 소모품 B로 분개했다는 얘기죠. 근데 이게 얼마예요? 얼마인지 몰라요. 하지만 이렇게 분개를 하고 그만큼 뭐 대변에 돈을 줬겠죠. 그래서 일단 이렇게 분개를 한번 머릿속으로 만들어 보자는 얘기예요. 자, 이건 답이 아니죠. 이렇게 분개를 했다는 얘기예요. 자, 근데 우리가 이제 결산이 되어 가지고 이렇게 분개를 했지만 이 중에서 얼마? 280만 원만큼은 미사용했다는 얘기죠. 자, 이게 무슨 소린가 하면은 우리 소모품 계정 한번 그려보죠. 자, 소모품도 자산이죠. 그럼 여기가 캐비넷이라고 가정을 해요. 그럼 여기에는 얼마치를 사왔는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쵸? 근데 이제 기말에 가가지고 조사해 보니까 기말 현재 쓰고 남은 거, 즉 미사용한 거, 미사용한 소모품이 280만 원만큼 남아있더라는 얘기죠. 이해되겠습니까? 그러면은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된다? 자, 기말의 재고가 280만 원만큼이 남아있다는 얘기는 이만큼은 쓰지 않았다는 얘기잖아요. 그쵸? 그럼 이만큼은 쓰지 않았으니까 얘는 뭐다? 기말에 남아있고, 그러면 이만큼이 소모품비다 그 얘기예요. 이해되겠죠? 이만큼이 소모품비다 그 얘기입니다. 근데 이미 이만큼을 소모품비로 우리 경리가 분개를 했기 때문에, 맞죠? 자, 소모품비 중에서 얼마가 280만 원만큼은 사용을 안 했죠. 그러면 사용 안 한 만큼 어떻게 한다? 대변의 비용을 제거하는 분개, 그 분개를 해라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얘는 정답이 뭐가 되는 겁니까? 그렇죠. 경리야, 미안하지만 200 얼마 80만 원만큼은 사용을 하지 않았다. 그래서 얘는 더 이상 소모품비가 아니다. 그래서 소모품비라고 하는 비용을 대변에 없애버리자라고 하면 돼요. 그럼 대변에 소모품비 가지고 얼마? 280만 원만큼을 없애버리면 됩니다. 그럼 물어보겠죠. 왜 없애냐고. 왜요? 사용을 안 했잖아요. 사용 안 했으니까 얘는 비용이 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없애는 거예요. 그럼 없애버린 만큼 차변에 뭘로 분개할 거냐? 예, 그게 중요한 건데 뭘로 분개할까요? 그렇죠. 비로소 소모품이라고 하는 자산으로 여러분들이 돌려주시면 된다. 그 얘기예요. 사용 안 했으니까. 아시겠죠? 정답은 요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사용하는 만큼 차변의 소모품이라고 하는 자산으로 280만 원만큼을 증가시키고 미리 비용한 이 금액 중에서 280만 원만큼은 비용이 아니니까 대변의 소모품이라고 하는 비용을 소멸시켜주면 된다. 그 얘기예요. 자, 꼭 기억할 수 있도록 합시다. 자, 이제 15번 문제 보도록 하죠. 네, 15번은요. 결산 현재, 하필이면 결산하는 날이다, 그쵸? 12월 말일 날. 장부. 자, 장부는 알죠? 장부의 현금 잔액이 얼마이다? 1650이고요. 자, 실제가 누구죠? 금고입니다. 금고. 금고가 1590만 원이에요. 그래서 그것으로 나타나가지고 차의 원인을 조사해보니까 정산은 완료가 되었는데 회계 처리되지 않은 영업부 직원의 출장비인 것으로 판명되었다. 그런 얘기죠. 관련 회계 처리 날짜는 결산일로 할 것. 쉬운 거네요. 자, 이걸 어떻게 하면 되는가 하면은요. 자, 보세요. 장부에는 1650만 원 있는데 금고에는 1590만 원 있죠. 그럼 얘를 빼시면 돼요. 그러면은 60만 나오죠. 그럼 지금 금고가 60만 원만큼 현금이 모자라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게 뭐냐? 고함을 질렀죠. 누구야? 누가 가져간 거야? 고함 지르니까 영업부 직원이 오더니 출장비로 썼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린 분개하면 되겠죠. 출장비로 원인 밝혀졌으니까 차변에 뭐 여비교통비라고 분개하시면 돼요. 자, 그게 방금 얼마였죠? 60만 원이었죠. 분개하면. 그러면 우리는 이제 요 60만 원만큼을 대변에 어떻게 분개하면 된다? 그만큼 현금이 나갔겠죠. 나갔으니까 60만 원 이렇게 분개하시면 돼요. 그래서 금고가 모자라면 현금이 나간 거고요. 금고가 많으면 현금이 들어온 거예요. 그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원리를 아셔야 돼요. 아시겠죠? 금고가 작으니까 현금이 나간 거지, 대변에. 근데 이게 만약에 원인을 모른다면은 차변의 답은 뭐예요? 결산이죠. 결산이 아니라면은 현금 가부족이고, 결산이라면은요, 원인 모르겠으면은 잡손실이나 잡이익으로 분개하면 되죠. 그럼 잡손실이라는 얘기예요. 비용자리니까. 그렇죠? 근데 원인이 다행히도 밝혀졌으니까 여비교통비로 분개를 하시면 된다. 그 얘기입니다. 어려운 내용이 아니었습니다. 자, 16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네, 16번입니다. 일시적으로 제품 판매용 매장을 임차를 했대요. 근데 이 임차 기간 보세요. 11월 1일부터 1월 말까지죠. 그러면은 11월, 12월, 1월달 3개월간 빌린 거예요. 3개월 조심하세요.
그러면 11월 3일, 11월 1일 날에 3개월분의 임차료 300을 전액 비용으로 회계 처리했답니다. 월할 계산할 것. 자, 무슨 얘기죠? 자, 우리 회사가 그 임시 매장으로 이제 3개월 동안 건물을 빌리고 11월 1일 날에 그 월세를 300을 3개월치 다 줬다는 얘기죠. 근데 그거를 비용 처리했다는 얘기는 우리 경리가 그 당시에 그러니까 11월 1일 날에 차변에 뭐 임차료라고 하는 비용으로 얼마 300만 원만큼을 분개하고 그 다음에 대변에 어떻게 했다? 뭐 현금 줬겠죠. 아무런 말이 없으면은. 자, 이렇게 했다 그 얘기예요. 그렇죠? 이거 답이 아니죠. 이렇게 분개했다는 얘기예요. 우리 경리가. 자, 그런데 이제 지금은 결산이니까 어떻게 한다? 결산 시에 정말 임차료가 300이 맞는지를 확인해야 되겠죠. 그래서 또 어떻게 한다? 월할 계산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300이 정말 단기의 월세가 맞는지를 한번 볼까요? 자, 이거는 자, 중요한 게 있어요. 조심하세요. 12분에 하면 안 되죠. 왜? 이게 지금 이제 3개월치거든요. 3개월치. 그렇기 때문에 3개월 분해로 가야 되는 겁니다. 이해되겠죠? 그리고 언제부터 살았습니까? 11월 1일부터 언제까지? 12월 30일까지. 그러면은 11월, 12월이니까 두 달 동안 살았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은 봅시다. 300만원 곱하기 3분의 2 하면 되겠죠. 그러면 얼마입니까? 200만원이 당기의 월세다. 아시겠죠? 그럼 여기에 임차료는 원래 얼마를 분개하는 게 맞았다? 200을 분개하는 게 맞는 거죠. 우리 또 경리를 봅시다. 경리야, 일로 와봐. 있잖아. 아, 야, 지금 우리 이 월세가 이번 연도에 200인데 너 왜 300을 질렀니? 하고 물어보는 거야. 그럼 경리가 뭐라고 하죠? 알고 있어요. 귀찮아서 그랬어요. 그런단 말이에요. 왜? 우리 경리는요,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어차피 결산 때보다 정리 분개한다는 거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임차료는 여기 얼마? 200만 원만큼만 보고 해야 되기 때문에 100만 원만큼은 다음 연도 거죠. 그럼 얘는 이제 이번 연도에 임차료가 아니죠. 그래서 대변에 뭐 임차료라고 하는 비용을 200을 놔두고 100만 원만 대변에 소멸시키면 되고요. 그러면 이 아이를 어떻게 할까요? 그럼 100만 원을 응? 집주인한테 가가지고 미안한데요. 내년 겁니다. 내년에 드릴게요. 돌려주세요. 그럴까요? 그건 아니겠죠. 그래서 얘는 뭐다? 미리 주었다. 내년 걸 미리 주었다 해가지고 선급 비용으로 이렇게 분배하시면 되는 거예요. 알고 있죠? 자, 됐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여기에 그럼 답은 뭐가 되는 겁니까? 그렇죠. 차변의 선급 비용 얼마? 100만원 되는 거고요. 대변에 임차료 얼마? 100만원 되는 겁니다. 됐죠?
자, 그런데 이제 한 개 더 해야 돼요. If 만약에 예를 들어서, 자, 잘 들어요. 자, 여기 요 문구 있죠. 자, 요 문제 그대로 나오고, 자, 이거를 전에 비용으로 회계 처리하지 않고, 알죠? 물론 자산으로 회계 처리하였다, 이렇게도 한 번씩 나오잖아요. 그쵸? 이것도 공부하셔야 됩니다. 자, 자산으로 처리했다, 이렇게 나오면은요, 그때는 우리 경리가 12월 1일 날에 차변에다가 임차료라고 분개한 게 아니라 뭘로 분개했다? 그렇죠. 선급비용으로 이렇게 분개했다라고 시험 문제가 나올 수도 있어요. 대변의 현금 300. 이해되겠죠? 그럼 이렇게 분개하는 거는 비용이 너무 많으니까 비용을 빼고 선급비용 처리하면 되는 거지만, 얘는 아예 비용을 안 잡아주었죠. 그렇죠? 그럼 우리가 이렇게 월할 계산해 가지고 나온 이 200만 원만큼의 임차료를 자, 결산 때 정리분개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그렇죠. 얘는 아예 비용이 잡혀있지 않으니까 차변에 뭐다? 임차료 해가지고 얼마? 200만 원만큼의 비용을 잡아주고, 그렇죠? 그리고 대변 어떻게 하면 돼요? 미안하지만 200만 원만큼은 당기분이다. 내년 게 아니다. 그래가지고 어떻게 한다? 선급 비용에서 빼면 돼요. 얼마? 200만. 이해되겠죠? 자, 쌤이 이 내용까지 하는 이유는 뭐죠? 그렇죠. 요렇게 시험 문제가 나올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비용 처리하는 경우하고 자산 처리하는 경우는 결산 분개 자체가 달라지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 여기까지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공부할 수 있도록 부탁을 드릴게요. 네, 그럼 이제 17번 문제 가도록 하죠. 네, 기말의 17번입니다. 기말의 단기부채 중에는 미국 록히드사에 대한 단기차입금이 얼마? 1250만 원만큼 있답니다. 이게 미화로는 10,000달러고요. 결산 현재는 이제 환율이 1달러에 1100이네요. 자, 이거 쉽죠? 자, 일단 얘가 채권인지 채무인지를 잘 보면 되는 거예요. 자, 채무이네요. 채무. 그쵸? 자, 그럼 적어봅시다. 자, 단기 차입금이죠. 그리고 단기 차입금은 부채 갚을 거예요. 자, 먼저 장부를 보겠습니다. 얼마 있습니까? 1250만 원이 있다. 그 얘기. 근데 기말에 우리 회사가 평가를 해보니까 이게 달러 얼마? 10,000달러였고 얘가 환율이 1달러에 1100이었다. 그 얘기. 그래서 계산해 보니까 얼마가 나온다? 1100만 원이 나온다. 그 얘기.
자, 그러면 이제 150만 원만큼의 차이가 나죠. 그쵸? 맞죠? 자, 우리 사장님의 눈빛을 잠시 한번 봅시다. 어때요? 분위기 좋아요? 분위기 싸요? 분위기 좋죠? 왜요? 아니, 갚을 게 1250이 있었는데 지금 달러가 내린 바람에 갚을 게 줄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로 따지면은요, 주유소의 기름값이 내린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분위기 좋은 거죠? 갚을 게 줄었으니까. 그쵸? 그럼 150만 원만큼 갚아야 할 돈이 줄었으니까 분위기 좋아요. 자, 이런 걸 뭐라고 하죠? 달러를 평가했는데, 즉 환산했는데 이익이 났다. 수익 발생 대변 외화 환산 이익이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대변에 외화 환산 이익이 답이 되는 겁니다. 자, 얼마의 이익이 났죠? 150이 줄었으니까 150의 이익이 났죠. 요 이익 난 만큼을 어디에서 줄인다? 단기 차입금이라고 하는 부채에서 줄이면 되는 거예요. 자, 단기 차입금은 부채이기 때문에요. 로키드사라고 반드시 거래처를 일반 전표에다가 달아주셔야 됩니다. 알고 있죠? 네. 자, 18번 문제로 가겠습니다. 네, 18번입니다. 결산일 현재 장부의 잔액은 얼마? 1650입니다. 그래요. 장부에는 1650이 돈이 있다고 적혀 있다는 얘기죠. 근데 금고 열어보니까 실제 현금 잔액은 얼마예요? 1590만 원이죠. 뭐라? 그러면 차이가 얼마입니까? 지금 현재. 그러니까 갑자기 산수가 안 되지 왜? 이거 아까 그거죠. 165-159. 60이죠? 60만 원만큼의 차이가 난다는 얘기죠. 그럼 지금 현재 60만 원만큼의 현금이 어때요? 금고에 모자라다는 얘기죠. 그래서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는데 금고에 돈이 모자라면은요, 무조건 대변에다 현금이 나갔다. 얼마? 60만 원. 이해되겠죠? 그럼 이 이야기가 왜 나왔습니까? 모르겠죠? 모르니까 뭐다? 현금 과부족. 이 아니죠. 왜요? 이게 만약에 평소였다면은 차변의 답은 뭐예요? 현금 과부족이 맞아요. 근데 지금은 언제입니까? 결산이죠. 결산 때는 찾고 이럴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바로 뭐다? 잡손실이나 잡이익으로 분개하시면 됩니다. 차변자리니까 비용자리죠? 잡손실 60만원 이렇게 분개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19번으로 가죠. 네, 19번도 그 현금 과부족 문제인데, 자, 이거는 결산일 현재 현금 과부족 잔액이 20만 원이 있답니다. 그럼 이거는 이제 우리가 이미 기중에 현금 과부족을 분개를 했었다 그런 얘기죠. 근데 이게 뭐예요? 알고 보니까 대한기업에게 수령한 단기분의 월세로 판명되었답니다. 아, 월세였다 그런 얘기죠.
그럼 원인 밝혀졌으니까 월세를 분개하면 되겠죠. 근데 이 월세는 수령을 한 거예요? 아니면은 지급을 한 거예요? 수령을 했죠. 이 말은 월세를 받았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내가 건물주인갑다, 그쵸? 나는 건물주예요. 그럼 뭐다? 대변에. 그렇죠. 임대료라고 하는 수익이 20만 원만큼 발생하는 겁니다. 이해되죠? 그러면 이제 차변을 뭘로 분개할까요? 그렇죠. 이 현금 과부족 전액이 어디에 있었는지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왜 그런가 하면은 월세 받은 거니까 수익을 일단 분개하면 돼요. 수익 분개하고 그 다음에 차변에 뭐다? 그렇죠. 분개한 만큼 이제 현금 과부족이 사라지는 거죠. 그래서 차변에 현금 과부족이 사라진다. 이런 분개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괜찮죠? 네, 이제 20번 보도록 하죠. 네, 20번입니다. 네, 여러분 이제 마지막 문제입니다. 그쵸? 한번 풀어볼게요. 기말 단기부채 중에는 미국 록히드사에 대한 외상매출금 1250만원, 미화만 달러고요. 이게 포함되어 있고 결산 현재 환율이 1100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 뭐죠? 외상매출금이죠? 이거 또 달러죠? 오케이. 자, 한번 적어볼까요? 자, 이번에는 외상매출금입니다. 이거는 갚을 거예요? 받을 거예요? 받을 돈이죠. 그죠? 자산이에요. 그럼 이게 장부에 자, 얼마가 있다는 얘기예요? 장부에. 일단 받을 게 1250만 원이 있다 그 얘기예요. 맞죠? 근데 이걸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한다? 기말에 평가하자는 얘기죠. 평가해 보니까 이게 10,000달러였고 그리고 1달러에 얼마가 되었다? 1100원 되었네요. 갑자기 좀 그렇죠. 분위기 좀 안 좋은데. <laughs> 자, 그건 얼마가 되었다는 얘기입니까? 1100만 원 되었다 그 얘기예요. 그렇죠? 지금 사장님 쳐다보면 안 되겠죠? 왜요? 분위기가 안 좋아요. 왜? 지금 장부에는 받아야 할 돈이 1250이 있는데 달러가 내린 바람에, 그렇죠? 지금 받을 게 1100이 되었어요. 무려 150에 받을 돈이 공중으로 분해된 거죠. 달러가 내린 바람에. 맞죠? 분위기 안 좋아요. 뭐다? 외화환산 손실입니다. 알고 있죠? 그래서 차변에 손실 났으니까 외화 환산 손실 얼마? 150만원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럼 이 아이를 여러분들은 대변에다가 뭘로 분개하면 될까요? 그렇죠. 그만큼 받아야 할 돈이 줄었으니까 외상매출금 150만원만큼을 네, 감소를 시키면 된다. 그 얘기예요. 얘는 이제 물론 그 일반전표 공개할 때는요, 록히드사라고 거래처를 꼭 적어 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됐습니다. <clears throat> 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그동안 이제 분개 100제, 일반 분개 80개, 그리고 이제 결산 분개 20개 해가지고 제가 총 100제 문제를 여러분께 강의를 이렇게 하루에 10분에서 한 20분씩 올려드렸습니다. 한번 모아서 보시고요. 자, 아무튼 이번 시험 잘 칠 수 있도록 준비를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합격을 기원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